그러니까 국민의 의식 수준이 아까도 처음에 얘기했듯이 자기 스스로가 자유를 쟁취해서 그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아는 국민하고 누구에 의해서 자유가 주어져 가지고 억지로 이렇게 자유가 주어져서 그걸 누리고 있는 국민하고는 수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의 주권은 내 손으로, 나의 인권은 내 손으로, 나의 자유는 내 손으로. 그래서 우리가 남에 의존하지 않고 내가 책임을 지고 어떤 그 모든 권리를 또 행사하고 나서야 된다라는 간략한 그런 그 구호가 적힌 것을 들고 나왔습니다. 어디서 나오셨어요? 혹시 지역이 어디서 나오셨는지?
구로요.
구로. 아, 이 매주마다 이렇게 나오시나요?
네.
아, 그러시군요. 예, 주권, 인권, 자유를 강조해서 예, 빨갛게 이렇게 표시를 하셨는데, 예, 어떻게 지금 뭐 나라 상태가 지금 어떻게 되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로 심각하게 느끼시는 거예요?
고아가 된 기분이에요.
고아가?
네, 저기 언론하고 정치인은 다 어디를 가고 하나도 없고요.
네.
그냥 고아가 된 그런 국민이 된 것 같습니다.
예, 고아도 물론 뭐 부모는 있긴 있는데 그 부모가 예, 뭐 마치 남의 부모처럼 행세하는 예, 그런 그 느낌을 받는 고아 같은 느낌인 것 같으네요. 그러면.
네.
그죠?
네.
예, 예. 아이고 참. 언제부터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셨어요?
얼마 되지는 않았어요.
어?
한 달 전, 한 두 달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어떻게 그러면은 늦게 아신 거예요? 어떻게 나라 이 돌아가는 사태를 늦게 아시게 되신 거예요? 아니면 알고 계셨는데 늦게 나오셨나? 늦게.
늦게 알게 됐어요.
늦게.
네, 늦게 알게 됐어요.
아, 그 어디에서 결정적으로 이것을 좀 아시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까?
이제 유튜브 공병호 TV를 보고 알게 됐어요.
네.
그전에는 전혀 몰랐어요.
아, 그러셨군요.
네. 그때 비로소 알게 됐어요.
그래서 부정선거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까?
네, 그때 알게 됐어요. 막 그냥 너무 막 끌어올리는 거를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나왔어요.
아, 그러시구나. 이제 채 한 두 달 정도 예, 되셨군요.
네. 그전에는 전혀 몰랐어요.
아, 모르시고. 아, 이렇게 막상 나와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행동하시는 분들이 보고 있다는 걸 보고 느끼셨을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뭐 좀 희망은 있다? 함께 해주는 그런 분들이 있어서?
조금씩 뭔가 뚝에서 물이 조금씩 이렇게 하나씩 치워지는 그런, 터지는 그런 느낌, 조금씩 조금씩 물이 새는 그런 느낌은 받고 있어요.
아, 예, 희망? 조금의 희망?
네.
아, 그런 것들을 느끼실 수 있으시다는 얘기죠.
네.
아, 예. 천만 다행이네요.
네.
그나마.
네.
예.
그래요. 아유, 참 이렇게 슬하에 혹시 또 자녀는 얼마나 있습니까?
저는 딸 둘이고 아들 하나 셋이에요.
그 자녀 식구들의 반응이나 느낌은 어떤 상태인 것 같아요?
남편은 이제 알게 됐고요. 저랑 같이 같은 시기에 알게 됐고요.
예.
애들은 전혀 먹히지가 않아요.
아직 모르고 있고요.
네.
인식을.
네.
관심이 없는 거겠죠?
그렇죠.
예, 관심이 없는 거.
네.
예. 그래도 어떤 또 대화를 시도를 하면서 알려나가야 되는 그런 또 이 뭐랄까 이 책임감, 뭐 의무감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이제 저기 하는데 요새는 또 애들도 바쁘고 하다 보니까 좀 내가, 근데 이렇게 그 친구들을 보고 온다거나 동네 언니들을 이렇게 보면은요,
네.
이렇게 항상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달라요, 벌써. 걱정을 많이 하는 게, 아우, 야, 어떡하면 좋으니?
그래요?
저 아프간 좀 봐라, 야. 여자들 이제 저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니? 그게 막 엄청 그런 걸 많이 걱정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예. 그런 것을 봤을 때, 아, 아줌마들도 이런 정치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많이 느끼고 있구나. 그런 거를 알 수가 있었어요.
네, 뭐 지금 뭐 주부로서 계시는 건가요? 아니면 또,
네, 주부에 저는 전업주부입니다.
전업주부?
네.
아, 그러시군요. 그동안은 뭐 모르고 세상 모르고 이렇게 살았다고 한다면은, 이제 나라를 염려하는, 예, 그런 그 입장에, 예, 있는 게 좀 달라진 면이 있는 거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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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요. 예, 어쨌든 이번 또 명절 때 또 자녀들 또 식구들 다 만날 테니까 그런 기회를 통해서, 좀 차분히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네요.
네. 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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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 유튜브를 보신다고 하시는데 우리 선구자 방송도 이렇게 또 보시고 또 많이, 예, 또 이렇게, 예, 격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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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 네. 예, 구로에 사시는 우리 전업주부로 계신 분인데, 예, 불과 이제 몇 달 전에 알게 되어서 이렇게 시위에도 나오게 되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한번 빼앗긴 자유가 다시 되찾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피를 흘려야 되고 노력과 땀방울을 흘려야 됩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미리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역사가 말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역사가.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스스로 민주주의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생각 자체는 민주주의 사회를 살고 있는 시민의 의식은 아니라는 거예요.